자, 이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될 것 같냐면, 자, 여기는 얘 봐봐. 문제에서 이쪽에는 이 부분에서 이게 세 개의 길이 같다 그랬잖아. 그런데 여기서 각도가 얘가 알파라고 놓으면 이쪽 얘가 이 알파래. 근데 이게 길이 같으니까 여기 알파겠지? 자, 여기는 파이 마이너스 이 알파가 될 거야. 자, 여기 파이 마이너스 이 알파에 대한 정보를 우리한테 줬어. 그치? 여기 비씨디. 그래서 얘가 요렇게 이 각이 코사인이 얼마예요? 라고 준 거야. 그래서 요 넓이를 구하래. 근데 얘를 이렇게 보는 게 좋아. 어떻게 보는 게 좋냐면 이렇게 이렇게 그어. 그래서 이렇게 그으면 여기는 얘가 몇 대 몇이 되는 거냐면 십삼 대 오니까 얘가 십삼 케이, 얘 오 케이가 되는 거야. 그럼 여기는 십이 케이가 되거든. 여기는 이 알파지. 이렇게 이해가 돼? 그러면 여기는 얘 봐봐. 이쪽에는 보면 얘 이렇게 해서 요거 보잖아. 그럼 여기는 얘도 똑같아. 여기가 십삼 케이인 것처럼 여기도 십삼 케이. 그럼 여기 오 케이, 여기가 십이 케이가 되지. 요 길이가 문제에서 육이라고 줬어. 육 나왔으니까 십이 케이만 알면 이 넓이 구할 수 있어. 자, 여기는 이 아이도 십삼 케이야. 십이 케이, 오 케이, 십삼 케이. 피타고라스. 육의 제곱은 십이 케이의 제곱에 플러스 십팔 케이의 제곱이 돼. 이렇게 육의 제곱을 나눠주면 얘는 이 케이의 제곱에 플러스 삼 케이의 제곱. 그래서 얘는 일은 얼마가 되냐면 십삼 케이의 제곱이 되지. 이렇게 됐지. 자, 여기는 얘는 십이 케이니까 육 곱하기 십이 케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 정답이지. 여기서 케이 구해서 여기다 넣어주면 답이 되는 거야. 자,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겠어? 자, 이렇게 해주면 된다.